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장중에 이제 12% 이상 장대 양봉을 기록하고 있는 우리 무비블록 코인에 대한 우리 대응 전략 빠르게 좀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무비블록 코인이 이제 과거에 지지라인 띄었던 가격 4원 가격을 이탈하고요. 그리고 저항받다가 낙폭을 확대했어요. 얼마까지? 3원까지. 근데 바닥에서 대량 거래 터지면서 기준을 세우고 그 기준을 세운 시가를 이탈하지 않으면서 다시 한번 단기 시세 분출이 얼마까지 이루어졌었냐면은 4.7원까지 시세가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다시금 이 돈 들어온 자리에 눌림목까지 조정받고요. 자, 어제 돈 들어왔어요. 그리고 오늘 이제 돈 들어온 구간 그리고 4원 가격을 뚫어내면서 다시 한번 위로 4.7원의 매물대를 돌파 시도하고 있는 상황으로 이제 판단이 됩니다. 자, 요 자리를 돌파했을 때 우리 무비블록 코인으로 어느 가격까지 여러분들 추가 상승 단기적으로 노려볼 수 있을지 오늘 영상 통해서 우리 가이드라인을 설정해 드릴 거니까요. 자, 무비블록 코인 단타 공략하신 분들 밑으로의 지지선과 위로의 목표가 네, 오늘 영상 통해서 잘 체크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요즘에 이제 비트코인 시장이 조금 살짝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자, 이게 여기가 저항이에요, 저항. 요 저항대를 뚫어낸다면, 자, 완전한 상승 구간으로 접어들 수가 있지만, 자, 그러면은 저는 비트가 거의 뭐 4만 불, 그리고 뭐 4만 3천 불, 뭐 요 정도 수준까지도 네, 추가 상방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요 매물대를 과거에 돌파 못하고 두 달 조정받았는데 이번에도 요 매물대를 살짝 조금 애매해요. 돌파를 할까 말까 지금 뭐 간 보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힘을 모아가다가 29,000을 안 깨고 상승하면 여기서는 불장인데 모두가 행복한 시나리오인데요. 자, 이 횡보 구간에서 29,000달러를 깨고 낙폭을 확대하고 그리고 이 추세 하단 하락 상승 하락 상승 상승 하락 상승 이런 식으로 한번 털고 가면 네, 이 비트가 마이너스 15% 정도 조정받고 반등하는 요 구간에서 알트코인들도 한번 무너졌다가 네, 시세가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 네, 인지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비트가 살짝 애매한 자리니까 뭘 드리고 있죠? 오늘의 코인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코인은 제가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수익 챙길 수 있는 코인들을 네, 문자로 보내드리는 네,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왜 단타냐? 지금 중장기로 크게 그냥 묵혀두기에는 비트의 방향성이 살짝 애매하다. 아싸리 비트가 확 무너졌다가 반등하는 거면은, 자, 오늘의 코인이 아니라 자, 다음 달의 코인, 올해의 코인, 이런 식으로 추천을 드릴 텐데, 자, 오늘의 코인은 단타로 추천드리는 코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앱토스 코인을 7월 3일 월요일에 제가 오후 10시 45분경 저녁에 이제 추천을 드렸어요. 밤에. 그래서 9,900원에 공략했었던 게 11,000원까지 시세가 나오면서 자, 10% 수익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뭐 2천만 원 가지고 투자를 했다라고 가정한다면, 자, 뭐 하루 만에, 하루도 안 돼서 200만 원 정도 플러스 일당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자, 다음 우리 오늘의 코인으로 공략했었던 코인은 어떤 코인이었죠? 자, 7월 2일 일요일 오후 2시 38분에 자, 셀로 코인을 추천을 드렸어요. 근데 이제 7월 1일 토요일에는 이제 추천 코인이 없었기 때문에 오늘의 코인이 없어서 추천을 못 드렸고, 금요일에 너무 늦게 이제 공략해서 금요일 것도 못 들어갔고 토요일도 못 들어가고 일요일에 이제 제가 답장을 드렸는데, 자, 셀로 코인 645원에서 890원까지 시세 나오면서 플러스 30% 이상, 네, 크게 또 수익 실현의 기회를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코인으로 10% 수익 내려고 들어갔다가 890원까지 30% 이상 폭등이 나왔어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우리 오늘의 코인은 어떤 코인이었죠? 자, 솔라나 코인이었습니다. 자, 6월 29일 목요일 오전 9시 48분에 우리 솔라나 코인을 공략을 했고요. 자, 21,400원에 공략을 했는데 26,000원까지 플러스 20% 이상 또 폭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10% 수익 내려고 들어갔다가 20% 급등이 나왔고요. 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지난주 언제입니까? 또 화요일 공략했었던 자, 하이파이 코인 9시 28분에 이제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추천가 400원. 근데 500원 위로 시세 나오면서 플러스 20% 이상 여러분들 또 수익으로 잘 급등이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들 제가 7월 달에도 계속해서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같이 오늘의 코인으로 단타 수익 하루에 10%씩 한 달에 20개 종목 공략한다라고 했을 때 대략 200% 수익을 내는 걸 목표로 여러분들에게 매매 전략 세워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2천만 원 기준 하루에 10%면은 200만 원이 수익입니다. 근데 여기서 20일 동안 오늘의 코인을 빠짐없이 매매해서 수익을 내시면 네, 수익이 4천만 원으로 여러분들에게 네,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뭐 4천만 원 중에서 뭐 2천만 원 원금이니까 요거 뭐 여러분들 출금해가지고 뭐 맛있는 거 사 드시고 나머지 다음 달 투자금 4천으로 진행했는데 하루 10% 수익이면은 일당이 400만 원이고요. 곱하기 20번에 오늘의 코인 매매 성공하면 수익금 플러스 8천만 원의 수익 플러스가 되고 원금이랑 더하면 얼마입니까? 1억 2천이 돼요. 그러면 이제 1억 2천에서 4천을 또 여러분들 출금해가지고 또 맛있는 거 사 드시고 또 8천 가지고 또 투자했는데 하루 10%면은 하루 일당 800만 원에 20번 오늘의 코인 익절하면 얼마입니까? 수익금이 플러스 1억 6천이 됩니다. 자, 그렇게 여러분들 오늘의 코인의 목표하는 가격 10%의 수익이 결코 작은 수익이 아니니까요. 대한민국 1등을 의미하는 숫자 1번이라고 하단 번호로 1등 1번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오늘의 코인 우리 내일도 여러분들 바로 들어갈 수 있게 문자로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민국 2등 아니니까요. 2번, 9번, 4번 이런 식으로 장난 문자 남겨주시면은 답장 안 드릴 거예요. 1번이라고만 남겨주세요. 왜? 대한민국 1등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1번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 빠르게 수익낼 수 있는 오늘의 코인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아와서 자, 우리 무비블록 코인 목표가 단기적으로는 얼마입니까? 자, 여기죠, 여기 저항받고 여기 저항받고 돌파 못했으니까 단기적으로는 4.7원 돌파부를 체크하셔야 돼요. 근데 만약에 이 자리를 돌파했다 그러면은 네, 그 다음 단기 목표가를 저는 5.5원 가격으로 이제 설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5.5원 가격이 큰 그림에서 보면은 자, 여기서 반등 나왔던 과거의 핵심 지지선이에요. 지지선. 근데 요 자리를 깨고 또 잠깐 탈환했다가 다시 이탈하고 저항받고 또 저항받은 게 우리 2020년도 올해 연초의 버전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자, 4.7원 돌파 여부가 중요하다. 그리고 이 자리를 돌파했을 때는 위로 어디까지? 5.5원까지 현재 가격 대비 약 40% 정도 급등 나올 수 있는 상방의 영역이 열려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15분 봉상으로는 자, 오늘 어디서 돈이 들어왔어요? 자, 요 가격 위 3.7원 위에서 대량 거래가 터졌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거는 이제는 우리 무비블록 코인 밑으로 얼마? 3.6에서 3.7원 가격이 앞으로 우리 무비블록 코인의 강한 지지선이 된다. 자, 여기서 대량 거래 터지면서 시세가 나왔고 그 시세를 일시에 이탈했으나 거래량 없이 3.6원에서 반등이 나왔다라는 거는 요 자리가 조정 시 반등 타점, 즉 여러분들이 단기 시세를 노려볼 수 있는 맥점이 되겠어요. 그래서 3.6원과 3.7원 가격을 이탈하지 않고 반등하면 보유자분들은 보유하셔도 좋다. 그리고 신규 진입 기회를 노려보시는 분들과 추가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눌림목에서 반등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 공략하셔라. 그리고 목표가는 얼마? 네, 첫 번째 4.7원을 목표로 여러분들 반등 구간 1차 목표가 대응하시고 이 자리를 만약에 돌파했다. 그러면 추가 상방 어디까지? 5.5원까지 폭등 시세, 단기 시세, 단기 수익 노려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오늘 무비블록 코인에 대한 분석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제 번호로 이제 여러분들 개별적으로 물린 코인들에 대한 상담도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한 가이드라인 같이 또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카톡방에서는 이제 미국 증시에 대한 방향성 계속 점검을 해드리고 있고, 코인 시장 강세장인지 홀더들의 고래들의 움직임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그러한 부분들이 어떻게 비트코인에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계속해서 제가 분석해서 여러분들 공부를 또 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혼자서 암호화폐 대응하기 어렵다. 그리고 오늘의 코인으로 좀 빠르게 빠르게 10% 수익 내려고 들어갔다가 20% 익절하고 요런 여러분들 타점들을 매일매일 답장 받고 싶다, 문자 받고 싶다, 너무 외롭다, 너무 이 손실 빠르게 좀 회복을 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도 2번이라고 남기면 안 되고요. 1번이라고 남기셔서 대한민국 1등이다 라는 것에 동의하고 싶다, 그리고 1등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같이 문자 남기셔서 여러분들 좋은 타점, 급등 타점 나올 수 있는 코인들, 오늘 바로 매수할 수 있는 종목 제가 문자로 답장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함께 하셔서 문자 늦게 보내주시는 분들은 내일 종목부터 공략하셔서 이번 주부터 아, 이렇게 재밌구나, 암호화폐 투자가 이렇게 매매해야 되는 거구나에 대한 것들을 많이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